남자들이 얼마나 못하고 있으면 저런 영상이 유행하는 거야. 진짜 이건 남자들 반성해야 돼. 저거보다 못하다는 거거든.
이쁘다. 죄송해요. 제가 너무 서툴렀죠? 이런 거 다 숨기는 거 잘 못해요. 너무 이뻐서 순간 머리가 하얘졌잖아요.
이걸 봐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준이라고 해요. 너무 이쁘다.
아,
제 이름 외자예요. 외자라서 외로움을 많이 타는 친구죠.
내가 헤어지고 싶을 때 저런 짓을 하거든?
하지만 걱정하지 말아요. 사랑에 공격적이니까.
근데 사람들이 좋아해요, 지금.
표현을 아끼지 않아요.
반응이
사랑할 땐 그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공격적이죠.
반응이 핫한 거겠지. 이게 좋다는 거야?
네, 좋대요.
그렇다고 위험한 사람 아니니까 피하지 않기로 약속.
존나 위험해 보여.
<laughs> 귀여워. 저 뭐하는 사람이냐고요?
아, 나 이거 이렇게 <laughs> 영상 때문에 보고 있어야 되는 거지? 와,
나 뭐하는 사람 같아요?
죽이고 싶은 사람이요.
아니야. 틀렸어.
아, 뭐가 틀렸는데?
땡. 바보.
와,
보여줄까요?
이걸 즐긴다고? 왜?
여자분들이.
아,
이쁘죠? 카페를 운영해요. 커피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죠. 에티오피아에서 유학을 했어요.
나만 이상해?
아니에요.
다 이상하지?
철이 없었죠. 커피가 좋아서 유학했다는 자체가.
이게 처음 보면은
커피를 만드는 그들의 열정과 노력을 안다면 커피를 더욱더
이걸 계속 본다고? 계속 봐야 된다고?
찾아봐요, 찾아봐요.
진지하게 대할 수 있게 되죠.
마약 영상이에요.
어떤 커피 좋아해요?
아, 솔직히 그건 있어.
카페라테?
내가 얘보다 늦게 할 수 있어.
부드러운 우유가 들어간 카페라테 좋아하는구나.
훨씬 느끼하게 해줄 수 있거든? 근데 이건 아니잖아.
우유 좋아해요? 나도 우유 좋아하는데.
아, 이걸 찾아본다고?
I love you.
이게 한 번만 보고 못 끝내요.
<laughs>
네?
계속 찾아보게 돼요.
부끄러워하지 말아요.
아니, 이게 아까 5초에서 끊었어야 했는데 난 이거 찍는 것 때문에 보는 건데 이걸 진짜 본다고요.
사랑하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니잖아. 점점 익숙해질 거예요, 아마. 나랑 얘기하다 보면.
아, 이거 조회수 보고 싶다. 이게 조회수가 나온다고?
아, 제가 좋아하는 커피요?
와.
사양 고양이 루아 커피 좋아해요.
아.
씁쓸하고
일이니까 보는 거지.
깊은 그 원두가 저를 많이 자극하죠.
<laughs> 일이니까 보는 거지. 이거 너무하잖아. 안 걸릴 것 같은데? 남자도 저걸 보는 건 아니죠?
남자도 봐요.
남자가 저걸 본다고요? 내가 알던 한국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저걸 진짜 본다고요?
약간
와, 나 지금 여기 툭툭 막히는 거 알아요?
근데 아무튼 티를 안 내는데 네, 비대면 데이트.
아, 저게 시리즈물인 거지.
그게 궁금해요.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이야기할 때 뭐라고 하냐면 사례에 압도된다고 하거든요. 이 상황 자체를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어. 저게 조회수가 나온다는 걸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고, 아니 세상 사람들이 미친 거야? 왜 저걸 보는 거야? 아니 느끼하려면 저거보다 많이 느끼할 수 있어. 그래, 느끼한 거에 대한 기술이나 애교에 대한 기술을 다 연구했으니까 저럴 수 있다고 보는데 더 엄청 특이 취향이거든요.
그쵸.
저 취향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저러면 안 돼. <laughs> 이게 있으면 안 되는 일이야. 그냥 이런 거잖아. 누구야? 라고 하는 거잖아. 이런 걸 좋아한다는 거잖아.
네.
내가 진짜 <laughs> 유튜브의 세상이 정말 별세계라고 생각을 했지만 저건 정말 별세계다. <laughs> 다행이다, 진짜죠.
좋아?
가상인물이죠, 일단.
네.
저의 비호감이라서라기보다는 아마 그런 거 아닐까 싶은데, 그냥 내가 배운 거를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땐 저런 말을 많이 듣지 못하다 보니까 그거에서 오는 결핍을 저 사람이 채워주니까 그 결핍 때문에 보는 거 아닐까 싶어요.
약간,
옛날에 개그로 그게 있었어요. 리마리오라고.
오, 있어요, 있어요.
리마리오입니다라고 하면서 나오고 되게 늦게 우 하는 아저씨 있었거든요. 아, 되게 흉내 잘 내거든, 리마리오. 근데 흉내를 내는 거지 내가 그걸로 남을 괴롭히고 싶은 거지. 저게 컨셉이었던 거지. 그냥 아, 저 컨셉을 사람들이 본다는 건 아, 정말로 따뜻한 말에 사람들이 얼마나 굶주렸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런 말을 연인들한테 얼마나 못 들으면 저런 게 끌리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끌려선 안 되거든요. 아, 내가 처음에 물어봤잖아. 잘생겼어요? 잘생긴 거면 볼 수도 있지. 아니잖아.
왜요? 점점 잘생겨져 보여.
<laughs> 얼마나 결핍이 된 거야, 마음이. 저 말을 평생 동안 안 들어봐야지 저런 말이 이제 끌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 중에 비밀번호 486 이야기 있는데, 하루에 4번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6번의 키스를 해줘잖아요.
네.
6번 이상 키스할 것 같은 사람이잖아. 이야기하면 10분 동안 우 이러고 계속 날릴 것 같은 사람이잖아. 아, 진짜 남자들 교육을 내가 해야겠다. 남자들이 얼마나 못하고 있으면 저런 영상이 유행하는 거야. 진짜 이건 남자들 반성해야 돼. 저거보다 못하다는 거거든. 그래, 남자친구가 저 말을 계속 해주고 있어봐. 그러면 오빠 미안해, 더 이상 하지 말자, 이런 얘기는 안 들었으면 좋겠어 라는 이야기가 나오지. 저거 나중에 나만 하지 말고 희원쌤한테 한번 보여줘봐. 왜냐면 내가 일부러 수위 한 번씩 조절하려고 희원쌤한테 저거 몇 번씩 하거든, 살짝씩. 그럼 희원쌤 미안, 내가 잘못했어 라는 이야기를 해요. 내가 혼내주는 방법이거든 저게. 아니 생각해봐. 님들 같은 경우도 내가 면담을 하는데 그랬어요? 하면서 이거 넘기면서 해봐. 퇴사해야 돼 그거.
좀 싫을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싫어? 너무 싫어. 근데 저게 유행한다는 거잖아. 그만큼 저 말을 안 해줬다는 거야. 심각한 거지. 왜냐면 진짜 뭐 수민님이 일 잘못했어 그래가지고 그냥 막 이야기하는데 그랬어? 많이 힘들지? 그래, 그럴 수 있어. 라고 해서 머리 이렇게 넘기면서 하면 나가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게 정상이란 말이야, 인간이. <laughs> 과한 로맨틱이잖아요. 이 과한 로맨틱이 유행한다는 건 그만큼 사람들이 로맨틱하지 않다는 것 같아요. 남자친구한테 저걸 충분히 찾고 있는 사람들은 저건 되게 설탕에다가 설탕 뿌린 느낌이니까 그런 건 안 보고 싶을 건데 저게 보인다고? 나 아직도 지금 아직 몸이 편치 않거든요. 베베 꼬이다가 만 느낌?
그게 초기 증상이에요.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내가 내 품위를 위해서 저거 꺼놓고 이야기하면 내가 저거보다 1초만 훨씬 늦게 줄 수 있거든?
저
보고 싶지 않지? 네.
나가 있을게요.
우리 그 상담사 선생님들이 내가 애교 부리는 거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애교학이 있어요. 애교학 가르쳐달라고 하고 느끼학 가르쳐달라고 해서 가르쳐줬거든요. 그거 하면서 사람들의 기본적인 반응은 그 손이 사라진다거든요. 손가락 잘리는 느낌 뭔지 알아요? 아, 손가락이 없어지는 느낌을 넘어서서 이게, 아, 내 손가락을 내가 잘라야 되는 상황이 온 것 같아라는 느낌이 오는데 그게 저런 거 이상으로 이제 갈 수 있긴 해요. 근데 진짜 결핍이 많다. 세상에 얼마나 불행한 사람이 많은 거야. 저게 부족하다는 건 남자친구가 저거 안 해준다는 거니까, 아, 그냥 남자들도 못 해왔던 거지. 사실 이 로맨틱한 거나 느끼한 걸 보여주면 생각보다 재밌어요. 그리고 본인도 할 때 되게 즐겁거든요. 상대방이 이제 오글거리는 반응도 즐겁고 상대방이 좋아해 줄 때도 되게 재밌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표현을 많이 하고 싶은 거지. 근데 서로 이제 표현을 안 하던 버릇들 때문에 이제 저희가 결핍된 거고, 진짜 이건 좀 없어야 되는 현상 같네요.